변액보험은 보험료 중 일부를 주식이나 채권 등에 투자하는 보험 상품인데요. 10년 이상 장기 투자에 적합한 상품이지만 펀드처럼 단기간 투자의 방법으로 생각하는 가입자가 많습니다. 변액보험 가입 시 알아둬야 할 점들을 정리했습니다.
지난해 장모 씨는 한 회사의 변액보험 상품에 가입했습니다. 당시 보험 설계사는 단기간에 해약해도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고 설명했는데요.
수익률이 뭐 20%가 훨씬 넘고 이거를 강조를 되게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2년 후에 되면 그거 찾아서 훨씬 더 큰 돈을 만들 수 있다고 그렇게 해서 가입을 하게 된 거죠.
가입 후 받아본 안내장은 장 씨가 들었던 내용과 달랐습니다. 변액보험 가입을 후회하는 사람 중에 상당수는 보험을 펀드처럼 생각한 경우입니다. 변액보험은 펀드와는 달리 가입자가 매달 납부하는 금액 중에 사업비와 위험보험료 등으로 최대 20%까지 떼기 때문에 실제로 투자하는 금액은 80%에 불과한데요. 보통 가입 후 7년까지 이처럼 사업비를 떼기 때문에 그 이전에 해약할 경우 원금보다 적은 금액을 돌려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따라서 변액보험은 보험 보장이 우선이고 여기에 추가 수익을 낸다는 생각으로 가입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
보험은 한 10년 이상, 최소한 10년 이상 정도의 후에 쓸 자금들, 그렇게 되다 보면 주로 이제 노후 자금이 될 수도 있고요. 또 자녀가 어릴 경우에는 그 교육비로도 활용을 하실 수 있고.
따라서 쉽게 현금화할 수 있는 다른 저축이 없다면 변액보험 가입에 신중해야 합니다. 변액보험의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선 꾸준한 관리가 중요한데요. 시장 상황에 따라 채권에 투자하는 채권형과 일부를 주식에 투자하는 혼합형 등 운용 방법을 변경해야 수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. 1년에 최대 12번까지 운용 방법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변액보험 가입을 준비 중이라면 먼저 보험 안내장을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.
그 보험 설계사들은 이 초창기에 판매를 위해서 고수익을 예시할 그런 가능성이 높고 또 소비자들은 그것에 현혹돼서 가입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데 그러한 경우 대부분 민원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.
생명보험협회 홈페이지를 방문해 각 변액보험 상품의 기간별 수익률을 비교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. 사업비를 떼는 비율에 따라 수익률 차이가 날 수 있으므로 사업비 지수를 반드시 확인해야 하고 변액보험은 예금자 보호 대상이 아니라는 점도 알아둬야 합니다.